자, <clears throat> 여기까지 이제 그 전 강의의 총 자산이 여기까지 끝났고요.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이제 알아봐야 겠습니다. 이제 여기서 우리가 뭘 알아봐야 했냐면, 순자산이 얼마인지를 한번 우리 알아봅니다. 자, 순자산이란 거 뭐죠? 내 총자산에서 부채를 뺀 게 순수한 자산, 순자산입니다. 총자산에서 부채를 뺀 게 순수한 자산. 내가 저기 이걸 청산해가지고 현금화를 딱 시키면 현금화가 되는 딱 그 돈, 그게 순자산. 이게 순자산입니다. 총자산과 순자산. 그래서 총자산과 순자산을 구분을 할 줄 알아야 돼요. 그럼 총자산은 지금 4억 1,983만 원이라는 총자산이 나왔죠. 그럼 여기서 순자산을 알아보려면 뭘 알아야 하나요? 네, 부채를 알아야 합니다. 그러면 제가 부채가 얼마가 있는지 한번 알아야 거기에 저기 그 순자산을 알 수가 있죠. 그러면 저의 현재 오늘 날짜로 해서 모든 걸 다 결산을 해서 부채를 갖다가 한번 오픈을 하겠습니다. 제 부채는 크게 세 가지의 부채가 있습니다. 세 종류의 부채가 있습니다. 세 종류라기보다는 다 은행 부채인데, 세 은행의 부채가 다 있습니다. 자, 첫 번째가 뭐냐? 제가 제일 비중이 많기 때문에 첫 번째로 넣었는데, 새마을 금고에다가 여기 지금 검산동 이쪽에 무슨 새마을 금고죠? 여기가 새마을 금고 이름이 뭐더라? 아, 이름이 갑자기 안 나네. 새만금 새마을 금고에 제가 현재 8천만 원이라는 부채를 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새마을 금고에 부채가 8천만 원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국민은행입니다. 제가 국민은행에 이게 원금과 이자를 같이 상환하는 상품에 제가 했거든요. 이게 좀 이자가 싸서 지금 현재 원금이 2,610만 원입니다. 국민은행에 지금 제가 있는 부채가 현재 2,610만 원. 이거는 계속 매달마다 줄을 거예요. 원금도 같이 상환을 하기 때문에. 자, 세 번째가 제가 옥구읍 농협, 단위 농협에 부채가 있습니다. 이것도 똑같이 원금과 이자를 매달마다 같이 상환하는 상품입니다. 지금 현재 오늘 날짜로 해서 약 2,230만 원, 2,230만 원이라는 부채가 있습니다. 세 개의 은행이 이제. 그래서 이 세 개의 은행의 부채를 합산하니까 총 1억 2천, 총 1억 2, 1억 2,083, 아닌가? 총 1억 2,840만 원이라는 부채가 발생했습니다.
현재. 자, 그러면 우리가 순자산을 계산하려면 총자산에서 부채를 빼면 그게 순자산이죠. 네. 자, 그게 빼니까 순자산이 2억 9,143만 원입니다. 현재 제 순자산은 2억 9,143만 원입니다. 자, 여기까지가 저의 지금 자산 포트폴리오를 갖다 한번 다 공개를 한 거예요. 한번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자산을 한번 이런 식으로 한번 포트폴리오를 나눠서 한번 분석을 하고 앞으로 어떻게 포트폴리오를 나눠야 할지를 이걸 갖다 구상하는데 이렇게 해놓은 게 아마 굉장히 효율적일 거예요. 그래서 이번 강의는 순자산. 자, 전 강의는 총자산이고 지금 현재 순자산이 2억 9,143만 원입니다. 자, 여기서 한번 보여달라고요. 가까이서 안 보이죠? 안 보이신다고? 자, 총자산과 순자산 보이시죠? 자, 여기서 파트를 하나 끊고 왔네. 근데 너무 짧다, 4분이면. 아, 그래도 끊어야겠네.